어, 다음은 이제 위암의 병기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예, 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점막에만, 어, 들어가 있는 경우에 침윤한 경우는 일기로, 일기가 되고요. 예, 점막을 지나서 그 다음에 근육층, 예, 장막 하층까지 가면 이기가 되고요. 예, 장막을 뚫고 나와서 즉 이제 위장벽을 뚫고 나온 경우가 삼 기가 되고요. 또 이제 이것이 다른 장기까지 전이가 되면, 예, 사 기가 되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위벽은 굉장히, 어, 얇습니다. 뭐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삼 센티미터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의 아주 얇은, 어, 이게 공기 주머니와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침윤을, 어, 사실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예, 뚫고 들어가게 되면서 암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은 위암의 치료에 대해서, 현대의학적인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조기 위암은 예, 내시경 하에서 이제 수술을 합니다. 이것을 치료 내시경 수술이라고 하는데요. 예, 점막, 아, 다시 보여드리면 이 점막 근청 위쪽에 예, 침윤한 정도에서는 이렇게 내시경으로 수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막 하층까지 들어가게 되면 예, 위절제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삼 기 초까지는 예, 근, 근치적, 아, 근치적 절제 수술이 가능합니다. 네. 어, 앞에서 볼, 어, 말씀드린, 예, 그러니까 T 병기, 즉 침윤 정도만 가지고 병기를 표시하는 건 아니고요. 림프절에 얼마나 전이되어 있는가가 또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 예, 국소 림프절에 약간 전이가 되어 있는 정도가 삼 기 에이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수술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 이상의 병기가 되면 수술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예, 주로 이제, 예, 항암 화학요법을 위주로 하게 됩니다. 어, 이제 위암의 경과를 보면 이제 사실은, 어, 가장 좋은, 어, 이게 예후가 좋은 치료법은 조기 발견, 조기 수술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기 위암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위절제술을 하게 되는데, 그 이제 위의 위쪽 부분에 있으면 전절제술을 하게 되고요. 어, 위의 아래쪽에 있으면 뭐 삼분의 이나 반을 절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절제 이후에 에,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에, 식사 후에 복통이나 또 설사가 생기고 식은땀, 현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덤핑 증후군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음식을 소량씩 자주 나누어서 섭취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위를 이제 모두 제거하고 나면 예, 오 년 뒤쯤부터는 이제 비타민 비십이 흡수가 결핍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빈혈이나 또 신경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비타민 비십이를 예, 주사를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이 복막 파종입니다. 예, 위암에서도 이제 복막으로 전이가 될 수 있는데, 어, 이때는 또 복수가 생기거나 통증이 있거나 하는 여러 가지, 예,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복강 내에 또 이렇게 그 암이 파종되게 되면 또 장폐색을 일으키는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위암의 오 년 생존율을 보면, 네, 일 기의 경우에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 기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삼 기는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 기는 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암은, 어, 이게 다른 암보다는, 어, 예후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조기 위암으로 진단되는 경우는 뭐 예후가 매우 좋은, 어, 편이고요. 예, 그 뭐 더 지나서 이게 발견이 되더라도 또 이렇게, 에, 치료를 잘 받아서, 예, 생존율을 높이는 것이 또 관건이 되겠습니다.